바나, 어때 보여? <laughs> 바니가 보니까 어때요? 내일 이거 사도 되겠어, 바나? 바니도 주식 배울 거예요. 똑똑한 고양이. 근데 졸려서 어떻게 배울까, 우리 바니? 바니 이거 이모 삼촌들한테 설명해 주세요.
코덱스 200, 코덱스 인버스, 코덱스 200, 코덱스 200.
한꺼번에 다 사자. 오케이? 오케이. 42,775원. 42,770원. 70원, 70원. 현금 매수. 지금 사. 벌고 있어, 벌고 있어. 바나 이거면 너가 츄르 한 개 살 수 있어. <laughs> 아이, 바니 똑똑해.
A few moments later.
5만, 내 손익이 57,000원이야? 내 거? 아, 주식 못하겠다. 누나 오늘 커피 안 사 먹고 <gasps> 42,490. 바니! 짜잔! 돈 벌고 있다. 얼마 벌었어, 우리? 24,000원. 왠지 다시 돌아보길 잘했네. 누나 새 장난감 다음 주에 사줄게, 돈 벌면.
아니야, 나 지금 이거 스피커폰 하면서 찍고 있어. 지금 찍고 있는데 반이 200 샀다고? 반이 돈 벌고 있어?
봐야 돼. 어, 바니가 너 이길 수 있어.
어, 진짜네.
바니 지금 돈 벌고 있어.
1,000만 원 샀네?
10만 원 다 샀고,
27,000원 따고 있네.
그 전까지 훨씬 많이 2만 원 벌었어.
어, 바니가 200 샀으니까 나는 좀 내려가, 3만 원?
아, 내려갔네.
지금?
아까 너무 좋아서 7원 있거든?
응.
너무 많이 벌었을 때 5만 원?
5만 원? 돈 너무 많이 벌었을 때.
아니면 지금 엄청 그런 것 같아.
그러면은, 그러면 나는,
아니야, 아까 7만 7천 원 벌었어. 아, 아침에.
그럼 바니가 200 샀으니까 나는 인버스 사면 되겠네.
너도 반이 따라서 사.
뭐지? 아니, 반이랑 반대로 걸어야지. 어디 고양이가 사람 이기려고.
아니, 반이 꿀. 반이 따라하면 꿀.
아니야, 반 반꿀.
이거 반이 꿀이야.
아니야.
반이 아침 아까 10시에 7만 7천 원 벌었어.
아니, 그래도 설마 내가 자문사 대표인데 고양이한테 주식 지겠노? 나 인버스 몰빵 친다. 이거.
근데 어차피 주식은 감인데? 그리고 지금 반이가 벌고 있는데.
그니까 벌었으니까 이제 빠지겠지. 인버스가 오르겠지. 아, 산다?
그냥 너도 204.
아니야. 내가 반이는 이겨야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샀어.
얼마 샀어?
1,000만 원 샀지.
그러면 반이 지금 4만 2천 원.
왜 나 이거 <laughs> 사자마자 0.02% 2,700원 마이너스네. 아니, 플러스.
반이가 벌면 너는 무조건 이렇게.
어, 난 무조건 잃게 돼.
반이 따라서
아니지, 내가 따면 반이가 잃게 되지.
반이가 지금 벌고 있는데.
어, 내가 이길걸? 일주일쯤 뒤에 까보면 되나?
파이팅.
응, 화이팅.
내가 지금 너 지금 벌었어?
아니, 안 보고 있는데? 안 볼 건데? 일주일 뒤에 까볼 건데?
완전 기분 너무 행복한데 지금 이러면 세상을 일으킨다.
응. 어이씨, 나 왜 15,000원 마이너스냐? 들어버리겠네.
하다가 안 되면 팔고 200 와?
응, 아니야, 인버스로 와. 어, 인버스로 와. 끊을게.
어.
어.
아니, 타임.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저 앞에 두 영상이 설 전에 찍은 영상이에요. 설 전에 찍은 영상이고, 제가 유튜브를 한 2달 전에 처음 시작을 하면서 고양이 채널을 같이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 고양이들이 이제 하는 채널이 차리반이라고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이제 주식에 이거를 누나가 해요. 누나가 이 고양이 채널을 운영을 하는데, 누나가 <laughs> 요즘 그렇게, 그러니까 고점이 맞다니까. 고점이 맞는 게, 누나가 일평생 주식에 관심이 1도 없던 사람이에요. 주식을 아예 치를 떨어하던 사람인데, 요즘 뭐 주식에 관심을 하나둘씩 보이더니 주식을 좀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고양이들을 너무 예뻐하니까 고양이들도 주식을 뭐 같이 한다는 거야. 그래서 뭐 뭔 소리냐 이랬더니 뭐 버튼을 하나를 샀어요. 버튼을 사서 코덱스 <laughs> 200이랑, 제가 주식 처음 시작할 때는 지수 그 ETF 먼저 좀 해보는 게 맞다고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코덱스 200이랑 인버스랑 고양이랑 같이 버튼을 막 이렇게 가지고 놀더니 고양이가 주식을 한다는 거예요. 앞에 본 영상이 이제 그거죠. 그래서 여기 채널 가면 <laughs> 이렇게 있어요. 주식하는 고양이라고 영상이 있어. 영상이 있는데, 그래서 결론은 뭐 바니가 코덱스 200을 설 전에 배팅을 했어요. 그래서 난 질 수 없잖아. 그러니까 설 전에 저도 하루 차이로 코덱스 인버스에다가 <laughs> 했어요. 제가 1,000만 원씩 계좌를 만들어줬거든요. 고양이들 계좌를. 근데 제 거도 같이 계좌를 대결할 수 있는 계좌를 하나를 파서 1,000만 원을 넣었는데, 네, 어쨌든 지금 뭐 바니가 그쵸? 200, 코덱스 200에다가 배팅을 했고, 저는 인버스에다가 <laughs> 배팅을 했는데, 지금 결과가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바니가 지금 누나는 떼돈 벌고 있다고 아직도 전화해서 맨날 놀려요. 저는 이제 제 거 계좌는 인버스를 넣었으니까 <laughs> 이렇게 된 거야. 저는 지금 마이너스로 이렇게 탈탈 털리고 있고, 바니는 신나게 돈을 벌고 있어요. 근데 이게 코덱스 200이거든요. 근데 이게 좀 빠질 법도 했어, 사실. <laughs> 빠질 법도 했어요. 설 전에 이쯤이었는데. 그래서 또 뭐 요즘 핫하니까 또 치고 올라오겠지 했는데, 뭐 진짜로 또 이렇게 설 지나자마자 이렇게 또 될 줄은 몰랐네.
인버스도 보면 <laughs> 인버스도 바닥 잡을만 했어. 바닥 잡을만 했는데 설 지나자마자 또 이렇게 될 줄 모르겠네. 오늘 월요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이 <laughs> 월요일이고, 그래서 어쨌든 금요일에 청산을 할 거예요. 금요일에 청산을 할 건데, 네, 좀 지켜보려고요. 그래서 고양이는 뭐 금융 자격증도 하나도 없고, 뭐 지금 대한민국에서 지금 네, 금융투자 회사 대표가 고양이한테 골프 발린다고 하면은 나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은 지금 지고 있어요. 많이 많이 지고 있어요, 고양이한테. 그래서 금요일날 청산할 거고, 금요일날 어떻게 됐는지 또 네, 알려드리러 올게요. 그래서 다들 지금 뭐 속 시원하게 생각하던 그림이 아마 당연히 그거겠지. 다들 원하는 그림은 투자자문사 대표 이렇게 딱 까불까불 했는데 이제 고양이한테 200 인버스를 발렸어. 내가. 다들 그 그림을 원하겠지. 그리고 소화 잘 되고 어우 시원하다 막 그러겠지. 아직 게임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금요일까지는 좀 지켜보겠습니다. 금요일 날은 어떻게 되든 인버스가 마이너스로 마감이 나도 네, 제가 둘 다 청산을 할게요.